프랑스어만 전문적으로 가르쳐주는 곳이라서 전문성이 기대됐어요. 아무래도 여러 가지 언어를 가르치는 곳은 전문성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커리큘럼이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들이 많아서 학습에 재미를 붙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아무리 기초라도 완벽한 발음을 가진 선생님으로부터 배우고 싶었어요. 프랑스라는 나라가 은근히 발음으로 사람을 많이 평가한다고 들었거든요. 그런 면에서 라벨 프랑스는 저한테 정말 완벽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학원이나 일 대일 과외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커리큘럼의 양과 질적인 면을 보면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이십사 시간 피씨나 모바일에서 언제든지 온라인 강의를 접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질문을 남기면 빠른 답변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라벨 프랑스가 국내에서 일 호 프랑스어 강의 사이트라고 들었어요. 십오 년 가까이 프랑스어라는 언어를 한우물만 파신 것도 정말 대단하지만 초심을 잃지 않고 지속적으로 컨텐츠를 개발하고 재투자를 아끼지 않는 기업 철학에도 저는 정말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지금처럼 꾸준히 흥미로운 컨텐츠가 많이 업데이트 되었으면 좋겠어요. 다른 프랑스어 사이트에는 새로운 컨텐츠가 잘 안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아마도 전문성의 차이겠죠. 저희가 알지 못하는 프랑스의 문화와 생활 밀착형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주세요. 쉽고 흥미로운 컨텐츠로 먼저 재미를 붙여야 언어의 습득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의미에서 라벨 프랑스는 왕초보부터 최고급 과정까지 어느 하나 부족함 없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. 지금 망설이고 있다면 과감하게 라벨 프랑스와 함께 도전하시라고 저는 정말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모두들 화이팅입니다.